능률김 3학년 2과 대화 학습하도록 할게요. 첫 번째, 알고 있는지 묻기입니다. 우리 have you heard 이 표현은 많이 봤죠? Have you heard는 현재 완료의 경험과 관련되어 있는 표현입니다. 너는 들어본 적이 있니? that 다음에 문장이 와서 주어가 동사 했다라는 것을 당신은 들어본 적이 있니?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표현인데요. 자, 여기서 볼게요. 당신은 들어본 적이 있나요? Writing by hand, 손으로 글씨를 쓰는 것이 is good for, 어디 어디에 좋다죠. Be good at은 잘하다고요. Be good for는 어디 어디에 좋다입니다. 당신의 건강에 좋다라는 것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Oh, really? 정말요? 이렇게 되는 거죠. 자, have 현재 완료로 물었기 때문에 대답도 have로 대답을 해주셔야 됩니다. 같은 표현들 들어볼게요. Have you heard 다음에 문장을 쓸 거면 that 쓰고 문장을 쓰면 되는데 명사나 동명사를 쓸 거면은 of나 about을 쓰고 무엇 무엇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나요? 이렇게 물어봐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물어도 되죠. 너 주어가 동사한다는 거 아니? 이것도 가능해. 너 무엇 무엇에 대해서 알았니? 알고 있었니? 이것도 가능합니다. 자, 알고 있었니와 같은 표현은 aware, 알고 있는 이라는 형용사 표현을 넣어서 are you aware of 해서 문장을 만들어 주셔도 되고 너는 주어가 동사 하는 걸 알잖아. 그렇지? 해서 부가 의문문으로 물어봐 주시면 됩니다. 부가 의문문의 경우에는 앞에 문장이 긍정문이면 뒤에 있는 부가 의문문은 부정문으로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일반 동사 넣어서 don't, doesn't, didn't 넣어서 부정형으로 do 동사 넣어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you는 대명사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주어 자리에 대명사 넣어서 don't you, 그렇지 않니? 이렇게 물어봐 주시면 됩니다. 알고 있는지 답하는 다양한 표현들은 나는 무엇 무엇에 대해서 들어봤어. 나는 주어가 동사한다라는 것을 들었어. 나는 들어본 적이 있는 것 같아. have로 물었기 때문에 have로 대답을 하는 거죠. 그지? 나는 무엇 무엇에 대해서 알고 있어. Aware 알고 있는 형용사 넣어서 비동사 써가지고 똑같은 표현으로 만들어주면 되겠죠? 들어본 적이 없어 라고 할 때는 never를 넣어서 현재 완료 써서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나는 그것은 새로운 거야 나에게. 이것은 처음 들어본 것이야 와 같은 표현이겠죠. 자, 그러면 너는 금메달의 대부분이 은으로 만들어진다는 것을 들어본 적이 있는데 have가 들어갔어. 그러면 당연히 heard that 해서 주어 동사에서 만들어주면 되겠죠. 너는 알고 있니? 라고 물었는데 do로 물었어. 그럼 do you know? 해서 대답을 해주시면 됩니다.
Are로 물었는데 알고 있나요? 하면은 aware, are you aware of 에서 완성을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 자, 소피아, 너는 shark는 상어죠. 상어가 뼈가 없다라는 것을 너는 들었니? 인데 여기 heard가 있어. PP형이지. 그러면 have you, 어이구, 소문자로 써야 되는데 미안. Have you heard sharks have no bones? Yes, I have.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해주시면 되겠죠. 표현은 꼭 암기를 해주십시오. 놀란 표현하기로 넘어갈게요. 자, 놀라는 우리 surprised 쓰시면 되죠. I'm surprised. I가 사람이기 때문에 PP형 써줍니다. 나는 주어가 동사하다는 것을 듣고 놀랐어. 이 말은 뭐뭐 하다니 놀랍다가 되는 거죠. 이 달리기 앱은요, can track, 기록할 수 있어. 당신의 러닝 코스를. 그것은 제한할 수 있어. 많은 다른 training plans를 또한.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와, 나 그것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 놀라워. 그래서 I'm surprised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Amazed도 놀란이죠. 똑같이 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감탄문 surprise 명사 써서 명령문의 감탄문은 what a 형명주동이죠. What a 형명 주동 써가지고 이렇게 주어 동사 날리고 명사로 끝나는 감탄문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것은 놀라워. 여기서는 ing입니다. 사람 아니죠. 아니기 때문에 ing 붙여줍니다. 나는 그것을 믿을 수 없어. 믿을 수 없어. 깜짝 놀랐을 때, 어, 진짜? 난 못 믿겠는데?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can이 우리 뭐뭐 일리가 없다라는 표현으로도 쓰이죠. 그지? can을 할 수 없다라는 표현 말고 cannot, 뭐뭐 일리가 없다. 강한 추측의 부정형으로도 쓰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진실일 리가 없어. 사실일 리가 없어. 요것도 가능하겠죠. 너 놀랐니? 가능하죠. 사람이기 때문에 it 씁니다. 그것이 너를 놀라게 했니? 그 다음, 자, 너는 뭐뭐라서 주어가 동사라서 놀랐니? 하고 뒤에 문장이 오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쓰일 수 있습니다. 자, 다음 표현 보도록 할게요. 조가 하루에 5끼를 먹는다니 놀랍다. 그럼 여기서는 I'm surprised나 ed 붙이셔야 됩니다. 아니면 amazed. 둘 다 가능하겠죠? Ed 쓰셔야 돼요. You're kidding. 농담하지 마. 설마 이 말이야. 자, 여기서 봤을 때 그거 정말 놀랍다. What 와 있으면 감탄문이죠. 와 있으니까 surprise 명사형으로 써줍니다.
Surprise 명사형으로 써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You know that? 너 그거 알아? 코알라는 20시간 이상을 하루에 잔대. 나 그거 믿을 수 없어. I can't believe. 믿을 수가 없으니까 I can't believe it 해주면 되겠죠? 자, 가로 안에 있는 거 넣어서 만들어 보랍니다. 자, 나는 작년 이래로 10cm가 컸어. 와, 나 깜짝 놀랐어. 먼저 써야 되겠죠? I'm surprised. That 쓰고 뒤에 문장 쓸 거야. 자, I am surprised 썼죠? That 쓰고 그 다음 주어 you've grown 썼지? Taller, much. Much taller 해야 되겠네. 비교 강조로 써야 되니까, 그지? Much taller. 네가 훨씬 더 많이 컸다라니 놀라워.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되겠죠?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자, 너 피곤해 보인다. 너 충분한 잠을 잤니? 자, did로 물었으니 did로 대답해야죠. 응, 잤어. 나 7시간 넘게 잤어. over, 넘게. 시간은 기간입니다. 그래서 for이 와줘야 되죠. 어, 좋아. 너 언제 잠자리에 들었는데? 나 after midnight. Midnight은 자정입니다. As는 뭐뭐처럼이죠. As는 뭐뭐처럼. Usual은 보통입니다. 그럼 보통처럼 자정 넘어서 잠자리에 들었어. That's probably what is making you tired. 그것이 아마도 무엇 무엇이야 해서 여기가 보어 자리인데 보어 자리에 what이 왔어. 그럼 얘는 명사절, 관계대명사 what이겠지. 얘는 명사절로도 쓰인다. 명사절로도 쓰이니까 무엇 무엇 하는 것으로 해석을 해주면 되고 뒤에 불완전한 문장이 옵니다. 네가 피곤하도록 만드는 것이야. 알겠지? 너를 피곤하도록 만드는 것이야. 자, 다음 문장이 중요하죠. Have you heard that? 문장이 나와요. 자, when you go to bed is much important. 여기서 when은 의문사입니다. 의문사. 네가 언제 잠자리에 드는지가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을 너는 들어본 적이 있니? 라고 물어봤어. 그러면은 have로 물었으니까 대답을 haven't로 해주겠죠. 아니, 들어본 적이 없는데 그거 왜 그런데? 라고 물었어. 과학자들이 말합니다. That 이하를. 여기서 that은 명사절이겠죠. 명사절이니까 여기 문장이 나오는데 키워서 볼게요. 명사절이니까 문장이 나오는데, 자, 여기서 that절 다음에 문장이 나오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어인 거야. 그게 동명사겠지. 늦게 잠자리에 드는 것은. make는 5형식 동사죠. you가 목적어, feel tired가 목적 보어입니다. 알겠지? 다음 날 네가 더 피곤하도록 느끼게 만들 수 있어. feel은 감각 동사니까 지금 형용사 와야 되니까 이렇게 오죠. 그지? make는 사역 동사고요. 사역 동사. 다시 make는 사역 동사기 때문에 목적어고 동사 원형이 오고요. 그지? 여기서 feel도 감각동사기 때문에 뒤에 형용사가 오는 겁니다. 여기 안에 문법적인 포인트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대화기 때문에 문법 문제가 나오진 않을 거지만 이 포인트를 알고 있어야 우리가 제대로 해석을 할 수 있겠죠. I didn't know that. 나 그것에 대해서 몰랐어. On the other hand 하면은 반면에 라는 뜻이죠. 반면에 going to bed early 여기까지가 주어야. 동명사 주어인 거지. 일찍 잠자리에 드는 것은 요게 또 주어야. 향상시킬 수 있어, 당신의 기억력을. 자, 여기서 동사 한 개 걸립니다. 또 여기서 can help거든요. 그리고 당신이 더 생산적으로 되게 도와줄 수 있어. 이렇게 되는 거지. help는 준사역 동사야. 준사역. 준사역 동사는 목적 오고 뒤에 두 가지 형태가 올 수 있지. to 동사 원형도 올 수 있고 동사 원형도 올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왔습니다. From now on 이제부터 try to 동사 원형. Try to 동사 원형은 뭐뭐 하도록 노력하다고, 시도하다고. Try ing는 시험삼아 해보는 거죠. 그래서 여기선 to 동사 원형이 왔습니다. 더 일찍 잠자리에 들도록 시도해봐, 노력해봐 이렇게 하는 거지. 남자아이가 여자아이한테 피곤하다 하니까 일찍 잠자리에 들어라 라고 조언하고 있는 문장이야. 남자아이는 여자아이에게 더 일찍 잠자리에 들어라고 조언을 했습니다. 맞죠? 자, 다음 거 볼게요. 자, 너는 거실에서 무엇을 하고 있니? 나 요가하고 있어. 정말 진행형입니다. 자, we are working out. You are working out by yourself. 너는 혼자서 work out, 운동을 하고 있는 거야? 라고 물어본 거야. Work out, 운동을 하다. 응, 나는 따라하고 있어. 이 온라인 비디오를. 진행형입니다. 자, 이거 수여 동사죠. 그것은 나에게 모든 단계들을 보여줘. Let me see 한번 보자. 사역동사 동사 원형입니다. 와, it's been watched 2 million times. 요거는 is 아니고 has입니다. has. Has pp 현재 완료고요. 그러면 million은 100만이죠. 그럼 200만 번이나 보아왔구나 그것을 이렇게 되는 거야. 사람들이 그것을 보아왔기 때문에 has been pp 완료형으로 수동태로 쓰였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 표현 나오죠. I'm surprised. 나 깜짝 놀랐어.
주어가 동사한다라는 것이. 그러면 그렇게나 많은 사람들이 이 비디오를 봐왔다는 것, 현재 완료입니다. 과거도 지금까지 봐온 거니까 봐왔다는 것이 참 놀라워. I know, 알아. 이런 종류의 프로그램들은 지금 인기 있어지고 있어. become 형용사, 어떠어떠해지다 해주면 되겠죠. 그것은 매우 편리해 보이는구나. You don't have to, don't have to 할 필요가 없다죠. must not 들어가면 안 됩니다. must not 안 되고 don't have to. 너는 운동하러 밖에 나갈 필요가 없어. 맞아. That's why I love this program. 이게 내가 왜 이 프로그램을 좋아하는지야. 수일치 시켰죠? 복수니까. You should try them too. 너도 그걸 시도해봐야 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자아이가 혼자 요가 비디오 보고 하고 있고 남자애가 어? 이거 엄청 사람들이 많이 봤네? 밖에 안 나가도 돼서 편리해 보인다. 이렇게 되는 거지. 여자아이는 요가 비디오를 200만 번이나 봤나요? 아니죠. 여자아이가 200만 번 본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이 비디오를 다 합쳐서 200만 번 본 거겠죠. 답은 false, <coughs> false입니다. 다음. 자, have you heard 계속 나옵니다. 자, 주어가 동사하는 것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자, chewing ice는 얼음을 씹는 것, 동명사 주어입니다. 동명사 주어는 단수 취급이죠. Be bad for는 아까 나왔습니다. 어디 어디에 좋지 않다, be good for의 반대말입니다. 그죠? 얼음을 씹는 것이 너의 이에 좋지 않다라는 것을 들어본 적 있니? have로 물었으니 have로 대답을 합니다. 아니, 들어본 적 없어. 왜 그런데? 그것은 너의 치아를 손상시킬 수 있어. 그것은 또한 그것들, 요거는 치아들을 말하겠죠. 치아들입니다. 너무 민감하게 만들 수 있어. 자, 얼음을 씹는 것은 너의 치아를 다치게 만들 수 있다. 맞죠? Have you heard the term body image? Body image는 신체상으로 해석을 할게요. 자, term은 용어입니다. 용어. 너는 신체상이라는 용어를 들어본 적 있니? 그것은 의미해. The way, 방식이죠. You see your own body. 네가 너 자신의 몸을 보는 방식을 의미해 주면 되는 거죠. 요렇게가 꾸며줍니다. How가 생략돼 있어요. 선행사 the way와 관계부사 how는 함께 쓸 수 없기 때문에 how 쓰시면 안 돼서 the way만 지금 쓴 겁니다. 알겠죠? 자, a lot of teens, 많은 10대들이 have a negative body image. 많이 나쁜 신체상을 가지고 있대. 그들은 생각한대요. That 이하를. That은 생략이죠. 그들이 너무 뚱뚱하거나 너무 말랐다고. 다른 사람들과 compared to, compared to 숙어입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여서.
However, 하지만 자, want 목적어 to 동사 원형입니다. 자, 나는 네가 긍정적인 신체상을 build, 쌓기를 원해, 그걸 만들어내기를 원해 이 말이겠지. Accept your body, 너의 몸을 받아들여. As it is, 그것이 있다, is는 있다라는 뜻이지. 그지? 무엇 무엇이다, 어떻다다, 어디 어디 있다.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명령문이에요. 그리고 give yourself, 너 자신에게 주세요. 무엇을? 칭찬을. Every day, 매일매일 칭찬을 주세요. 계속 명령문이 나옵니다. Remember, 기억하세요. 유일한 너 한 명만 있다라는 것을, 너는 한 명밖에 없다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래서 compare to 계속 나오죠. 위에 compare to 나왔던 거 또 나옵니다. 너 자신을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지 마세요. 동명사 주어입니다. 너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you 오면 안 되고 지금 재귀대명사 계속 들어갑니다. 재귀대명사 중요해요. 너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큰 차이점을 만들 수 있어. 너의 삶에서. 자, 10대들은 그들의 몸에 만족을 하나요? 아니죠. 나쁜 신체상을 가지고 있다라고 했으니까 false겠죠? 이거 뭔데? 그거 스마트 밴드야. 자, 사역동사, 동사 원형 옵니다. 그것은 내가 체크하도록 시켜. 나의 건강 정보를 내가 확인하도록 해줘. 해주면 되겠지. 나의 스마트폰에서. 어떤 종류의 정보인데 그것은 보여줍니다. 목적어 자리에 의문사가 왔어. How far이 얼마나 멀리 의문사고요. I가 주어, walk가 동사, 의, 주, 동, 간접 의문입니다. 자, 그것은 하루 동안 내가 얼마나 멀리 걷는지를 보여주고 그리고 how well, 얘도 간접 의문이죠. 의, 주, 동입니다. 내가 밤에 얼마나 잘 자는지를 보여줘. 와, 놀랍다. 흥미롭다 해주면 되겠지. 여기가 놀라운 거고. 흥미롭다. 나는 that 이하라서 놀랐어 해주면 되겠지. 이 작은 밴드가 all that, 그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것이 놀라워. 스마트 밴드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죠. 건강정보 주는 거 맞죠? true입니다. What is that? 저거 뭐야? 그거 멋져 보인다. 그것은 매직컵이야. 나는 그거 매직컵이겠죠. 어디든지 내가 가는 곳, 나와 함께 가. 이 말은 내가 가는 곳마다 가지고 가. 이 말이겠죠. 그것에 대한 특별한 점은 뭔데? 그것은 놀라워. 대단해. Awesome. 대단해. 그것은 나에게 무엇 무엇 하라고 말해줘. 오형식 문장이죠. Tell 목적어 to 동사 원형. 자, 2시간마다 물을 마시라고 말해줘. 와, 진짜. 자, 나왔다. 나는 그것이 너에게 말을 해줄 수 있다라는 것이 놀라워. 그것은 심지어 나에게 질문도 물어봐줘. 뭐와 같은? 너는 목이 마르니와 같은. 그래서 여기는 전치사입니다.
그지? 어, 멋있다. 하지만 너는 왜 trying to drink more water? 왜 더 많은 물을 마시려고 노력하고 있니? Try to 동사원형 노력하다. 애쓰다. 왜냐하면 여기까지가 주어 동명사 주어입니다. 하는 거 대주면 되겠죠. 많은 물을 마시는 것은 너의 에너지를 증가시켜주고 그리고 너의 피의 흐름을 도와줘. 피가 흐르도록 도와주는 거죠. 여기서 얘가 목적어예요. Help 목적어 동사 원형. To flow에도 틀린 거 아닙니다. 그죠? 와, 놀랍다. 나도 하나 사야겠어. 여기서 하나는 매직컵을 말합니다. 매직컵은 특별한 물을 만들어주는 게 아니고요. 아니고 나에게 뭐라고 말해준다? 목마르지 않니? 하고 2시간마다 물 마시라고 말해준다. 이겁니다. 그래서 피가 잘 흐르도록 해서 도와주고 에너지도 증가시켜준다라고 했습니다. 오, 나 목말라. 아, 배고파. 미안. 나 배고파. Why don't you 동사원형 뭐뭐 하는 게 어때? What about ing, how about ing도 가능하죠. 너 저녁 먹기 전에 간식을 좀 먹는 게 어때? 나 원하지 않아. 이거 안 먹고 싶다라는 말이죠. 나는 저녁까지 기다릴 거야. 좋아. 하지만 have you heard that 나왔어요. 너는 eating little or often 조금 먹고 많이 먹는 거 동명사 주어 단수 취급이죠. 먹는 것이 be good for는 계속 나오지. 어디 어디에 좋다, 그지? 너의 건강에 좋다라는 것을 너는 들어본 적이 있니? 어, 들어본 적 있니? 진짜 나는 생각했어. Eating three meals a day 동명사 주어죠. 단수 취급입니다. 그래서 was 와요. 하루에 세 끼를 먹는 것이 좋다라고 나는 생각했어. 네가 keep waiting, keep ing 동명사죠. 저녁까지 네가 계속 기다린다면 너는 더 많이 먹게 될 거야. 많이 먹게 될 거고 too quickly 너무 빠르게 먹게 될 거야. 됐지? Eating little and often 여기까지가 주어, 동명사 주어 prevent 얘가 동사죠. 3인칭 단수라서 s 붙입니다. 여기서 봐야 될 표현 있어요. Prevent 목적어 from ing 목적어가 뭐뭐 하는 것을 막다라고 적습니다. 목적어가 뭐뭐 하는 것을 막다, 예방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렇게 먹는 것으로부터 너를 예방시켜 줍니다. 그렇게 먹는 것, that은 뭘 말하는 걸까? 너무 빨리 먹고 너무 많이 먹는 것을 말하겠죠. 알겠어. 그러면 I'll 여기가 글씨가 안 보인다. 응. 나는 go eat 가서 먹을 거야. 사과 하나를 지금 당장. 너무 적게 먹고 자주 먹는 것은 네가 건강하도록 도와주는 거 맞아요? 어디 있나요? 여기 있죠. 여기 있죠. 그래서 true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하고 암기하고 대화 시험 치도록 할게요.